자, 안녕하세요. 네이버 유튜브 여러분. 자, 이번 게임은 돈 렛 허 인. 어, 그녀를 들어오게 하지마. 아, 뭐 귀신인가? 아무튼 뭐 귀신이 들어오지 말란 얘기인가? 뭐 스토커인가? 아무튼 해보겠습니다. Run Nightmare. 어, 잠깐만, 이거 사 대 삼인가? 그러면은 화면비를 바꾸고 됐다. It's been weeks since your father left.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일주일이 일주일 전이었다? 아, 일주일이 지난 후였다. 아, 라는 것 같아. 자. 어, 너는 이제 혼자다. All alone? You are all alone? The last thing he told you. 그가 마지막으로 한 말은 그녀를 들어오게 하지 마. Don't let her in. 아, 그러니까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그녀를 들어오게 하지 마 이렇게 말했나 봐. 이천이십사 플라워 스튜디오. Who are you? 남자, 여자, 남자. Week four. You wonder when dad will come back. 당신은 어, 아버지가 돌아올 거라는 게 궁금했다? 의아했다? 아, 언제 아버지가 돌아오실지 궁금하다. 언제 아버지가 올지 궁금했다. 그러니까 돌아가시기 전인가? 아, 그러니까 돌아가셨다는 게 아니라 그냥 가셨다는 얘기인가? 아까 그 처음에 나왔던 얘기가? <laughs> Left라는 게 어, 뭐야? 밖으로 나왔어. 잠깐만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뭐 살아 계신 거 아니야? 캐릭터, 아, 그 뭔가 그래픽이 상당히 정겹네요. 이건 뭐야? 먹는다, 안 먹는다, 먹는다. 어, 너는 캔을 하나 땄다. 잘못된 맛이 난다. 밖에 뭐가 지나가는다? 너는 더 먹을 수 없다. 방금 창문 밖에? 지하실 창문 밖에 뭐가 지나갔어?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 냉장고를 연다. 모든 게 나빠지고 있다. 나빠졌다? 라디오를 듣는다. 어, 경보방송이 반복되고 있다.
이건 뭐야? 아빠가 남긴 노트가 있다. 읽는다. Don't let her in. 그녀를 들어오게 하지 마. 저건 어떻게 읽지? 뭐야 이거 어떻게 가야 돼? 막혔는데 길이? 아 됐다. 테레비를 본다. 신호가 안 잡힌다. 껐다. 똑똑. 어 뭐야, 창문 밖에서 문을 두들기고 있어? 어? 여자? 누구세요? Sweetheart. Sweetheart가 무슨 뜻이야? 뭐 귀염둥이 뭐 그런 뜻인가? Are you okay? 괜찮으세요? 자기야? 아 자기야. 날 들여보내줄래? 안돼. 아빠가 하지 말랬어. Don't let her in. 들여보내주지 마. 너는 그녀를 무시했다. 그녀를. 당신은 지쳤다. 자야 된다. 자자. 이 층이 있네. 당신은 자기로 했다. 오 주차. 음, 음식이 떨어졌다. 배고프다. 뭐야, 뭐 여기 갇힌 거야? 지금 뭐, 뭐 전쟁이 나거나 좀비 사태가 일어났나? 그런 거 같은데? 그래서 이제 뭐 경보방송이 반복되고 있다고 나오고 음식이 떨어졌다는 이야기로 미루어 보아 세상이 망한 게 아닐까. 거울을 본다. 홀쭉해졌다. 당신은 굶주렸다. 음, 세상이 망했나봐. 어... 물, 뭔가 문에 물이 넘쳐있다? 들어간다. 뭐야 이거? 이 괴물은 뭐지? 그것은 따뜻하다. 벌레다? 벌레다야 따뜻하다야. 뭔가 괴물인데? 뭐야 이거? 괴물 고치 같은 거 아니야? 프라이팬 가져와? 벌레? 밖에 뭔가 소리를 들었다.
식량이 없다. 뭐야 이게? 써, 썩었다? 냉장고에 뭐 아무것도 없단 소리야? 음. 아, 다 썩었다고? 모든 신호는 조용하다. 썩은 내가 진동한다. 이건 아까 읽었고. 당신은 지쳤다. 탈진했다. 음식이 없다. 네가 할 수 있는 건 자는 것뿐이다. 똑똑. 어? 자기야, 뭐 좀 먹어야 되지 않을까? 너는 무언가를 먹어야 해. 나를 들여보내줄래? 안 돼, 안 돼! 무시했다. 잔다. 육 주째. 창문에서 뭔 소리가 들렸다. 본다. 어? 이게 뭐야? 뭐지? 어? 부모님 방에 뭔가 소리가 나는 걸 들었다. 부모님 방이 어디야? 어? 누구세요? 어? 온다. 귀신이다. 여긴 막다른 길이야. 심리전을 통해서 도망가야겠어. 심리전. 오케이. 아, 뭐야. 세상이 다 괴물로 뒤덮였다고? 안 돼! 잡혔다? 뭔가 어두워지고 따뜻한 걸 느꼈다. 움직일 수 없다. 뭔가 너의 안에서 어? 기어다니는 걸 느꼈다. 안전한 것, 안전하게 느낀다. 어, 뭐야. 내 안에 기생했단 얘기야? 괴물이? 야, 이거 어떻게 살아, 그럼?
자, 이 회차. 이 회차 스타트. 일단 열어줄까? 문 열어줄까? 안 먹는다. 부모님 방 문을 닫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안 연다. 안 본다. 읽는다. 그녀를 들어오, 들어오게 하지 마. 테레비 뭐 안 나온다. 근데 이거 뭘 해야지 진행이 되는 걸까? 안 되는데. 어, 뭔가를 해야지 진행이 되나봐. 이거 엄-, 엄마 아빠 방 못 가 지금. 안 돼. 들어갈 수가 없어. 어, 일단 냉장고를 열어보자. 어, 왔다. Are you okay? 들여보내줘. 들여보내준다. Thank you. 너는 배고플 거야. 어? 먹는다. Good boy. 착한 아이지. 너는 그것을 삼켰다. 이제 자러 가렴. 자러 간다. All you can do is sleep. 아, 아무것도 안 먹어야 되나? 살려면은? 어. 너의 몸이 잘못되고 있다. 와! 내 몸이! 음. 내 몸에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 아! 천구백칠십이 년. 아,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이런 생명체의 숙주가 되는 거를 말하는 건가? 무슨 괴물의 숙주가 되나봐, 이렇게. 자, 그럼 살 방법을 강구해보자. 일단 안 먹어볼까, 그러면? 들여보내고 안 먹어보자. 아무것도 안 먹으면 벌레에 감염될 일도 없겠지.
냉장고를 열어보자. 라디오. 그녀를 들여보내지 마. 먹지 마. 기생충이 있을 수 있어. 외계 기생충이 있을 수 있어. 이제 노크할 때가 됐는데? 응, 했다. 일단 들여보내고 한번 그러면 안 먹어보자. 들여보내고 이걸 먹지 말자. She shoves the food in your mouth. 아, 내 입에 강제로 넣었다고? 먹어. 아, 가불기야. 안 돼. 리트. <laughs> 그니까 들여보내는 순간 강제로 먹어야 되는 건가 봐. 어. 그러니까 일단 들여보내지도 말고 먹지도 말자 그냥. 그냥 아무것도 먹지 마. 어. 그냥 굶어 그냥. 적어도 생존해서 탈출하는 엔딩 정도는 있지 않을까요? <laughs> 어, 굶어 일단. 아, 차라리 굶어 죽어 그냥. 아, 욕조에 가도 감염이야? 어, 욕조도 가, 가지 말자. 그래, 난 인간으로 죽겠다. 들여보내지 마. Don't let her in. 그녀를 무시했다. 자자. 인간답게 죽자 그냥. 멀티 엔딩 있긴 한가요? 하나 정도는 더 있지 않을까요? 아마도? 잔다. 음식이 없다. 배고프다.
배고프다. 소리가 난다, 밖에서. 수상한 소리가. 추추추. 그러니까 이 감염에서 날 보호할 방법을 찾아야겠어. 냉장고를 열어본다. 이게 뭐야? 쥐가 날 물었다고? 이거 감염된 거 아니야? 이거 내, 아예 열면 안 되나? 아니야? 그냥 그냥 부패됐다는 얘기야? 아 그냥 아 그냥 썩은 내가 난다 그거야. 아. 로, 렛이 아니라 로, 로, rot인가 보네? 롯. 가자. 아니, 밥 먹어야지. 싫어. 그래. <laughs> 육 주째. 바깥에서 소리가 들린다. 안 본다. 갈란다. 엥? 보지 않으면 나갈 수 없나 보네. 선택지가 없는데요? 아무것도 안 할 순 없나? 음. 본다. 이게 뭐야? 저게 뭐지? <laughs> 그냥 그냥 나갈까? 아, 안 되네. 히 귀신. 그러니까 저 감염된 부모님 아니야? 감염된 어머니 같은데? 아, 이거 어떻게 안 잡히지? 이거 무조건 잡히나? 잠깐만, 한번 보자. 돈 렛 허 인 투 엔딩. 아, 다른 엔딩은 없나봐. 그니까 그런 것 같은데? 음.
없나봐. 그러니까 나는 뭐 살아나는 엔딩이 있을 줄 알았거든? 근데 그런 건 없네. 음. <laughs> 아, 난, 나는 뭔가 도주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었구만. 자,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 Don't Let Her In이었고요. <laughs> 그냥 결국 이제 꿈도 희망도 없는 뭐 그런 스토리의 게임인 것 같아요. 결국은 잡혀서 외계 생물의 숙주가 되는 뭐 그런 거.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